혹시 이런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지? 혹시 나도 치매가 오는 걸까? 오늘 영상에서는 치매가 무엇인지, 가족과 본인이 어떤 고통을 겪게 되는지, 그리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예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일. 치매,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치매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뇌세포가 죽어가며 생기는 치료가 어려운 질병이에요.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약 십 퍼센트가 치매를 앓고 있고 팔십오 세 이상에선 그 비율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기억력 저하로 시작하지만 결국 스스로 옷 입는 것조차 어려워지고 사랑하는 사람도 몰라보게 됩니다. 이. 치매가 가족에게 주는 고통. 치매는 가족 모두의 병이라고 불립니다. 가족은 사랑하는 부모나 배우자가 변해가는 모습을 매일 지켜봐야 하죠. 화장실 가는 것도 식사하는 것도 혼자 못하게 되면 이십사 시간 돌봐야 해요. 가족 중 한 사람이 간병에 매달리게 되면 경제적 정서적 부담은 물론 가족 관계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제 이름을 잊었을 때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혼자 울었습니다. 삼. 하지만 치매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완치는 어렵지만 치매는 예방과 조기 발견으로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실천법 꼭 기억해두세요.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뇌 혈류를 개선해 기억력 향상에 도움, 균형 잡힌 식단, 색색의 채소, 생선, 견과류 위주로 드세요. 두뇌 자극 활동, 퍼즐 맞추기, 그림 그리기, 일기 쓰기, 사회적 교류, 자주 대화하고 친구를 자주 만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기억력 저하가 느껴지면 바로 상담받으세요. 사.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영양제 소개. 다음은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 성분입니다. 오메가삼, 뇌세포 보호, 염증 억제, 은행잎 추출물, 기억력 개선, 말초혈류 개선, 비타민 B군 특히 비육, 비구, 비십이, 뇌신경 보호, 호모시스테인 조절, 비타민 D, 인지 기능 유지, 우울감 완화, 마그네슘 아연, 신경 안정, 뇌신호 전달에 도움. 주의, 영양제는 약이 아닙니다. 복용 전 의사와 상담하세요. 오. 예방하면 달라지는 삶의 질. 치매를 예방하면 단지 병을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지키는 것이고 가족과 더 오래, 더 따뜻하게 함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손주 생일을 기억하고 가족여행에서 행복한 사진을 남기고 마지막까지 내 이름을, 내 가족을 기억하는 삶. 그건 누구나 누릴 수 있어야 할 권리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시작할 수 있어요. 건강한 뇌, 건강한 인생. 치매는 미리 준비할수록 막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뇌를 젊게 만드는 식습관으로 찾아뵐게요.